자, 놔봐. 여기에 내가 티를 딱 꽂아 놓으면 티가 안 빠져야 돼.
네. 아.
그치? 그래서 요 V자가 있지, V자. 요 V자가 요 정렬선 요렇게 또 가운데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오른손 손가락으로. 그치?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. 요래 되어가지고 여기 내가 티를 딱 꽂아 놓으면 티가 안 빠져야지. 자, 요 상태에서 자, 우리 백스윙 가서, 그렇지. 그러면 여기 봐봐. 여기 요렇게 요 상태에서 여기에 집게 손가락에 얹혀지는 느낌. 그럼 우리가 요렇게 딱 놓으면 요런 느낌 들어요. 그지? 그 다음에 다운스윙에서 전체적으로 손의 느낌이 지난번에 손팔 운영하는 거 연습했잖아. 그럼 요렇게 와서 여기서 히팅되고 하고 나. 자, 요 상태에서 이제 오른손 나와봐봐. 놓았을 때 요렇게 보면, 그렇지. 요렇게 받쳐줘요. 탑에서, 피니시에서. 그럼 요 느낌이 실제로 손목이 살짝 더 요런 느낌 드는 거죠. 그래야 여기 이제 여기 받쳐지는 거죠. 이걸 엄지 손가락에 자꾸 이렇게 받치면 안 돼요. 이렇게 받쳐줘야 돼요.